자, 오늘은 이천 년 전에 누가가 바라본 크리스마스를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장 일 절을 보십시오. 로마의 왕이 등장을 해요. 로마에서는 좋은 소식, 즉 유앙겔리온이란 말이 로마의 황제가 태어나거나 전쟁에서 이길 때 쓰는 표현입니다. 오늘 바로 그 로마의 첫 번째 황제가 등장을 합니다. 그 당시에 전 세계로 통치하던 가이사 아구스도, 그러니까 케사르 아우구스투스죠. 이런 가이사 아우구스토가 내린 명령 때문에 예수님의 부모들은 베들레헴에 내려갑니다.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예언을 했어요. 누가는 지금 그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예언이 성취되었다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그 예언이 세상의 왕을 수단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로마의 황제가 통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위에는 하나님의 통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보지 못하는 자들은 세상에 권세 있는 자들과 돈 있는 자들을 두려워합니다. 때로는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기 마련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히 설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장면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자들이 이 소식을 듣습니다. 그 세상의 권력자들, 로마 황제, 그리고 수리아의 총독은 이 소식을 듣지 못합니다. 그 당시 가장 낮은 지위에 있던 목자들이 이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그리고 그저 양떼가 풀이나 뜯고 있는 들에서 이 소식이 전해집니다. 초라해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을 구주가 나셨다고 설명합니다. 주님이라고 설명합니다. 구주라는 표현, 그리고 주님이라는 표현은 그 당시 로마 황제가 들었던 표현입니다. 지금 천사는 로마 황제의 명칭을 예수님께 쓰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는 이제 새로운 왕이 오셨다, 새로운 시대가 왔다, 너희들이 섬기고 있는 로마 황제가 아니라 진짜 왕이 오셨다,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왕이 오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가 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마음 깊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평화가 임합니다. 히브리어로 샬롬이라고 하는 이 평화는 사실 관계에서 나오는 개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누리게 되는 나의 평안의 상태, 그게 바로 평화입니다. 그런데 죄를 통해 막혀있던 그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회복됩니다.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로마 황제가 준 가이사의 평화는 일시적입니다. 조금만 환경이 달라져도 그 평화는 깨어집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신 평화는 영원합니다. 내 주위의 환경 때문에 그 평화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저는 성도 여러분들이 참 평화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어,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보고 믿고 참 평화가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누가가 오늘날 다시 우리를 방문한다면 크리스마스에 아마 이렇게 인사할 것 같아요. 샬롬 크리스마스. 여러분에게 이 샬롬이, 이 평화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